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의정부 일가족 살해 사건의 충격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살아남은 막내 아들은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보이고 있어 주민들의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주시립예술단이 지난해 말 갑작스럽게 양주시로부터 해촉 통보를 받았는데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정화하지 않은 가축 분뇨와 공장 폐수를 하천에 몰래 배출한 업체들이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불법 행위를 저지른 쉰네 곳의 업체를 형사 입건했습니다. 경기도의 한 음식점 밑반찬 중 수입 조개 젓갈에서 A형 간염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문제의 조개 젓갈을 제공한 음식점을 일시적으로 폐쇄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입니다. 의정부 일가족 살해 사건의 충격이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막내 아들은 사고 이후 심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경찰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까지 나서서 이 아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생 아들 A군은 지난 이십 일 사건 이후 사 일째 학교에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A군은 그동안 결석 한 번 하지 않았고 성적도 상위권을 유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의 뭐 모범생에 해당되는 학생인데 그렇게 됐네요.
교사와 학생 모두 이 사건으로 인해 침통한 분위기입니다. A군은 현재 서울에 있는 친할아버지가 보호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사건 이후 A군이 있는 곳으로 가 몇 차례 조사를 했지만 A군의 심리 상태가 불안정해 더는 조사가 힘든 상황입니다.
사건 현장을 실제로 목격을 했다면 아마 성인이 된 이후까지 계속 트라우마라든지 정신적인 충격이 남아있을 것 같아요.
경찰은 사건 경위를 파악함과 동시에 A군이 하루빨리 심리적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기 북부경찰청 범죄 피해자 보호팀이 이미 A군에 대한 심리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A군에게 장례비와 긴급 생계비 등의 경제적 지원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민들 역시 A군을 돕고 싶다며 경찰서에 직접 연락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은 국과수 흉기 감식 결과 등을 바탕으로 직접적인 사망 원인과 범행 과정 등에 대해서도 보강 수사한다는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십 년을 이어오던 양주시립예술단이 지난해 말 갑작스럽게 양주시로부터 해촉 통보를 받았습니다. 단원들이 노조를 만들자 시가 예술단을 없앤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경기지방노동위원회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주시립예술단 해체는 부당해고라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지난 십칠 일 경기지방노동위원회는 양주시립예술단 단원들이 시를 상대로 낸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부당 노동행위 구제 신청은 기각됐습니다. 단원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것은 인정하지만 예술단이 노조를 결성했다는 이유로 시가 예술단을 해체한 것인지는 확실하지 않다고 본 겁니다. 지난 일월 양주시와 양주시의회는 시민 호응과 사업성 등을 고려해 예술단을 해촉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에 뭐 공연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했을 때 일자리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의 많은 호응이 없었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종합적으로 판단했다는 말씀이에요. 시의 재정이라든지 음. 우리 시 전체 사업의 우선순위라든지 사업의 효과라든지 기타 등등.
하지만 지노위는 이 같은 시의 예술단 해촉 사유가 부당하다는 판결을 내린 겁니다. 단원들은 노조를 결성해 해고된 것이라는 주장이 기각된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복직 가능성에는 기쁨을 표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부당해고가 인정이 됐으니까 어쨌든 저희가 복직하는 거는 그게 더 중요한 일이니까 네, 그거는 좀 너무 기쁘고 단원들이 다 너무 좋아했고 눈, 울고 막 그랬죠. 눈물을.
하지만 양주시는 부당 노동행위는 기각된 사항으로 다시 거론할 필요가 없다면서도 부당 해고 부분은 다시 검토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그걸 바꾸서 그걸 바, 바꾸나 내용을 이제 내용을 내용을 이제 어떤 내용인지 좀 보, 저기 보고서 그 결정 이제 그 내부 이제 회의 뭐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그때 결정을 그때 할 거예요. 지금 뭐 이렇게 뭐 한다 안 한다는 지금 아직 결정 결정된 건 없어요.
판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적힌 지노위 판결문은 다음 달 십삼 일 나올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정화하지 않은 가축 분뇨와 공장 폐수를 하천에 몰래 배출한 업체들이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이 같은 불법 행위를 저지른 축산 농가와 공장 등 쉰네 곳을 형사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시흥시의 한 공장 폐수 배출업체는 폐수 처리시설 설치 비용을 아끼려고 삼 년 동안 칠천육백 톤의 폐수를 인근 하천으로 불법 배출하다 적발됐습니다. 또 여주시의 한 농장은 가축 분뇨에 물을 섞어 하천으로 흘려보내 물고기가 집단 폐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일부 업체는 수도권 주민들의 상수원인 팔당호 인근에서 이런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가축 분뇨와 공장 폐수는 모두 유독물질이 포함돼 있어 정화하지 않고 배출되면 수질 오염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아내 상해치사 혐의로 구속된 유승현 전 김포시 의장에 대해 살인죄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김포경찰서는 이십삼 일 유승현 전 의장에 대한 죄명을 기존 상해치사 혐의에서 살인 혐의로 바꿔 검찰에 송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유 전 의장의 컴퓨터와 휴대폰을 디지털 포렌식으로 수사한 결과 고의로 아내를 살해했다고 판단할 수 있는 검색어가 다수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골프채 두 개가 부러질 정도로 아내에게 상당 시간 폭행을 가했다는 점, 아내 A씨의 몸에서 심장 파열과 갈비뼈 골절이 확인됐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부검 소견을 종합해 유 전 의장에 대한 혐의를 살인죄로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유승현 전 의장은 지난 십오 일 오후 다섯 시쯤 김포시 양촌읍 자택에서 술에 취한 채 아내 A씨를 주먹과 골프채로 때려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양주시는 양주 지역 화폐인 양주 사랑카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구입을 희망하는 시민은 모바일 구매와 농협중앙회를 방문해 신분증 확인 후 카드를 발급하거나 원하는 금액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양주 사랑카드는 양주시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선불형 충전식 카드 형태의 지역화폐로 아이씨카드 단말기가 있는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대형마트와 쇼핑센터, 기업형 슈퍼마켓, 유흥업소 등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양주시에 지난 이천이 년 미군 장갑차에 희생된 여중생 신효순 신미선 양을 기리는 평화공원 조성공사가 다음 달부터 진행됩니다. 효순미선 평화공원 조성위원회는 이천십칠 년 시민기금으로 사고 현장 부지를 매입하고 미군 추모비 부지를 증여받아 약 이 년간에 걸쳐 평화공원 조성을 준비해왔습니다. 효순미선 평화공원 조성위원회 관계자는 추모공원은 우리 국민의 자주와 평화에 대한 염원을 담아 조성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의정부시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불법 주차된 건설기계를 대상으로 상반기 특별 야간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번 특별 단속은 단속 횟수를 기존 주 일 회에서 주 이 회로 늘리고 특히 소방차 진입로인 골목길과 이면도로 단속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버스 정류장과 교차로, 횡단보도, 소화전이 설치된 곳에 대해서도 중점적으로 단속이 이뤄집니다. 여경이 취객을 제대로 제압하지 못했다는 이른바 대림동 여경 논란이 일면서 공권력에 대한 주민들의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천에서는 대낮에 시위 현장을 지키던 경찰관이 주먹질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공권력이 무너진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스마트폰 출동 김진재 기자입니다.
부천의 한 오피스텔 공사장입니다. 공사장 입구에서 오피스텔 건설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시위를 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공사 현장에서 한 남성이 걸어 나오더니 시위대 앞에 쳐놓은 구조물을 집어던집니다. 옆에 있던 남성이 제지하자 멱살을 잡고 주먹으로 위협을 가한 뒤 바닥에 내동댕이칩니다. 그런데 바닥에 쓰러진 사람은 다름 아닌 시위 현장을 지키던 경찰관입니다. 대낮에 경찰관이 시민에게 폭행을 당해 쓰러진 겁니다.
현장 안에서 어떤 남자분이 걸어 나오더니 갑자기 그, 그 폴리스 라인을 주민들 향해서 내팽개 친, 친 거예요. 그러니까 내팽, 내팽개 치니까 그 옆에 서 계시던 분이 막으려고 하자 그분을 갖다 밀어서 내꽂아버린 거예요, 도로에다가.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사법 경찰이었던 거예요.
폭력을 행사한 사람은 공사장에 고용된 덤프트럭 기사로 밝혀졌습니다. 공사를 맡은 건설사는 시행사가 고용한 덤프트럭 기사가 공사장 진입을 방해받자 이 같은 행동을 했다며 사복을 입고 있어서 경찰인지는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자기 물건을 이제 집어 던지니까 경찰관 입장에서는 어 당신 뭐야 하고 이제 처음에 한 어 뭐야 하고 가슴을 딱 건드는 걸 살짝 건드리니까 어 너 뭐야 뭐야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기사분은 전혀 몰랐고 그분도 이제 사복을 입고 있으니까 아마 정확히는 몰랐을 거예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경찰관과 멱살잡이를 하던 덤프트럭 기사는 주변의 만류로 실랑이가 끝나자 이번엔 주민들과 시비가 붙었습니다. 촬영을 하던 시민에게 욕설을 퍼붓고 급기야 몸싸움까지 벌여 주민 세 명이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저도 그 핸드폰을 뺏기지 않으려고 손을 막 꺾어지고 쫓아가면서 제가 허리를 삐끗해서 저도 또한 병원에 있고, 그 제 옆에서 하고 계셨던 분은 제 핸드폰을 뺏으려고 하다가 어깨를 확 쳐버린 거예요, 그분을. 그래서 이 왼쪽 어깨를 많이 다치셨고 또.
경찰은 일단 폭력을 행사한 덤프트럭 기사를 불러 조사를 벌였습니다. 경찰관 폭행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조사를 벌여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주대낮에 발생한 경찰관 폭행 사건. 시민을 지켜야 할 공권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진재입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 경기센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여성 기업인과 예비 창업자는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에서 보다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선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 경기센터가 규모를 넓혀 새로 문을 열었습니다. 여성 창업 활동을 위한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운영된 거점 기관으로 늘어나는 여성 창업 수요에 맞춰 확장 이전한 겁니다.
합리적인 사회가 되기 위해서도 모두가 또 행복하기 위해서도 여성들이 좀 더 활발하게 창업하고 또 기업 활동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또 성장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
새 단장을 마친 센터는 칠백사십이 제곱미터로 건물 두 개 층에 각각 교육장과 회의실 등을 갖췄습니다. 일 인 기업을 위한 간단한 업무 공간부터 신생기업이 길게는 삼 년까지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사무실도 있습니다. 현재 입주한 기업은 일곱 곳으로 세 곳을 추가로 모집해 센터 내 전시장과 사무공간 등을 지원할 방침. 무엇보다 예비 창업자에게 필요한 초기 교육부터 판로와 수출 등 사업 컨설팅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에 특화된 만큼 경력 단절 여성이나 주부도 쉽게 창업 생태계에 정착할 수 있게 관련 연구와 조사 업무도 담당하게 됩니다.
일 인 기업이다 보니까 모든 것들을 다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도움을 많이 받은 것 같은. 그리고 이 안에서도 먼저 사업을 하신 선배들이 어, 또 이제 창업을 서, 처음 시작한 후배들한테 조언도 많이.
자세한 사항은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경기도는 여성기업이 더 폭넓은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지티비 한선주입니다.
경기도의 한 음식점 밑반찬 중 수입 조개 젓갈에서 A형 간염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경기도는 인체가 아닌 식품 등의 검사 대상물에서 A형 간염 바이러스가 검출된 것은 올해 들어 처음으로 소비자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된다고 말했습니다. 도는 감염병 확산을 막기 위해 문제의 조개 젓갈을 제공한 음식점을 일시적으로 폐쇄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도에 따르면 올해 들어 발생한 도내 A형 간염 환자는 천육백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삼백사십여 명에 비해 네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경기도에 고농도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발령될 시 배출가스 오 등급 차량 운행이 제한됩니다. 경기도는 최근 공포된 미세먼지 관련 조례에 따라 이같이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오 등급 차량을 운행하다가 적발될 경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경기도는 열일곱 개 시군, 쉰아홉 개 지점에 설치된 백십팔 대의 노후경유차 운행 제한 씨씨티비를 활용해 단속을 실시할 예정이며 긴급 차량이나 장애인 차량, 국가유공자의 생업용 차량 등은 제외됩니다. 담배꽁초 버리실 때 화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경기북부 소방재난본부가 최근 삼 년간 경기북부 지역의 화재 발생 원인을 분석한 결과 담배꽁초로 인한 화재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담배꽁초를 운전 중 창밖으로 던지거나 등산 중 불씨가 남은 담배꽁초를 무심코 버리는 행위 등이 해당합니다. 소방 관계자는 흡연 후 담배꽁초를 안전하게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말까지 경기도 내 수소 충전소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경기도는 올해 설치를 완료했거나 추진 중인 일곱 곳을 포함해 수소충전소 총 열여섯 개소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이십일 일 밝혔습니다. 설치 지역과 충전소 개수는 고양 두 개소와 남양주 한 개소, 하남 한 개소 등입니다. 또 도는 올해 총 육백 대의 수소연료 전지차를 보급한다는 계획입니다. 음주운전 사망사고를 숨기기 위해 운전자를 바꿔치기한 삼십 대 남성이 법원에서 징역 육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십이월 의정부 시내 한 나이트클럽에서 동승자 두 명과 함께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하다 앞서가던 오토바이를 들이받았고 스물네 살 오토바이 운전자는 끝내 사망했습니다. A씨는 사고가 나자 동승자 B씨에게 변호사 비용을 다 부담할 테니 대신 운전한 것으로 해달라고 부탁했고 B씨는 경찰 조사에서 자신이 운전했다고 진술했지만 다음날 조사에선 A씨가 운전했다고 진술을 번복하면서 범행이 드러났습니다. A씨는 이 사건 전에 음주운전으로 이미 두 차례 처벌받은 전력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재판부는 범행을 도운 동승자 B씨에게는 징역 일 년 삼 개월을, C씨에게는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양주 엘피가스 폭발 사고에 대한 시의 보상금 지급 문제를 놓고 저희 나라방송에서 지난 칠 일 관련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관련 조례에는 생활기반 상실로 특별조치가 필요한 경우 등이 지원 대상인데 집이 완파된 경우는 보상받고 집이 반파된 피해 주민의 경우 한동안 바깥 생활을 전전했음에도 보상금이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취재 당시 시는 집이 완파된 피해자 한 명에게만 구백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보상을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보상금 지급에 형평성 문제가 제기된다는 저희 나라방송의 보도 이후 시는 집이 반파된 피해자에게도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이십일 일 시에 따르면 시는 사고로 집이 반파된 피해자에게 지난 십육 일 보상금 사백오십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시는 이번 달 안으로 고의로 사고를 일으킨 뒤 사망한 피의자에게 가스보험사에서 지급한 천오백만 원에 대해 구상권을 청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포천에서 잠실 간 광역버스가 오는 구월부터 운행됩니다. 구월부터 노선이 신설됨에 따라 포천시에서 서울 잠실까지 기존 두 시간 이상 걸리던 이동시간이 한 시간가량으로 단축될 전망입니다. 신설되는 광역버스는 포천시청을 기점으로 대진대학교, 소흘읍 송우리, 소흘 아이씨, 잠실 광역환승센터까지 운행하게 됩니다. 앞서 이 노선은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신설 요청이 있었지만 버스 총량을 관리하기 위한 서울시가 동의하지 않아 진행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포천시는 야외 활동이 많은 요즘 야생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진드기 바이러스는 주로 농작업 등 야외 활동이 많은 사월에서 십일월에 주로 발생하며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고열과 메스꺼움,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포천시 보건소는 야외 활동 후 이 주 이내에 특별한 이유 없이 고열과 소화기 증상 등이 있으면 즉시 의료기관에 방문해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면서 이제는 진정한 여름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금요일에는 더 더워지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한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이 예상됩니다. 경기북부 주간 날씨입니다. 주말에도 더운 날씨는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월요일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와 있는데요. 월요일부터 기온은 차차 떨어져 이십 도 초중반의 기온을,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생활지수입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만큼 외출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낮 더위가 이어지는 만큼 낮 한때는 냉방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